신상정보 등록은 묻고 따지지도 않고 모든 성범죄에 대해서 필수적으로 이루어지는 처분입니다. 아무리 경미한 성범죄라 하더라도, 벌금이 100만 원도 안 되게 나왔다 하더라도 어쨌든 성범죄로 처벌을 받는 이상 신상정보 등록은 예외 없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다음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신상정보 등록이 이루어지면 성범죄자 알림이 같은 사이트에 내 정보가 뜨는 것은 아니냐, 내 주변 사람들이나 내 동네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것은 아닐까 하는 걱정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안녕하십니까, 변호사랑의 형사전문 변호사 채의준 변호사입니다. 성범죄로 형사처벌을 받게 되는 경우에는 형사처벌 외에도 신상정보 등록이나 취업 제한, 공개고지, 그리고 전자장치 부착명령, 일명 이제 전자발찌라고 하죠. 이러한 부수적인 처분이 함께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그런데 대부분의 처분은 죄질이나 피고인의 전력 등을 고려해서 선택적으로 이루어지는 반면에 신상정보 등록은 묻고 따지지도 않고 모든 성범죄에 대해서 필수적으로 이루어지는 처분입니다. 아무리 경미한 성범죄라 하더라도, 벌금이 100만 원도 안 되게 나왔다 하더라도 어쨌든 성범죄로 처벌을 받는 이상 신상정보 등록은 예외 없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특히나 많은 분들이 이 신상정보 등록이 이루어지게 되면 조땡순처럼 전국적으로 내 이름이 알려지거나 성범죄 알림이 사이트에 와서 내 주변 사람들이 날 찾아볼 수 있거나 혹은 동네 사람들한테 내 정보가 알려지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 신상정보 등록이 무엇인지, 내 주변 사람들한테 그 사실이 알려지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상정보 등록이란 성범죄로 유죄 판결을 받아서 확정된 사람들의 정보를 등록해서 관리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근거 규정은 성폭력 처벌법이고요. 성범죄로 유죄 판결이나 약식명령이 확정된 사람은 전부 신상정보 등록 대상자가 됩니다. 보통 성범죄로 처벌을 받게 되면 법원에서 이와 관련된 안내문을 교부해주긴 하는데요. 대상자는 판결이 확정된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관할 경찰서에 가셔서 성명, 주민번호, 주소 및 실제 거주지, 직업 및 직장 등의 소재지, 연락처, 키와 몸무게뿐 아니라 소유 차량의 등록번호까지 제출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흔히 이제 머그샷이라고 하죠. 상반신과 전신의 전면 그리고 좌측, 우측의 사진을 찍어서 등록을 해야 되고요. 사람의 이 외형이 계속해서 변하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1년에 한 번씩 경찰서에 가서 머그샷을 계속 찍어가지고 업데이트를 해줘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끝이냐? 그게 아니죠. 내가 이사를 가거나 내 신상정보에 변경이 생기는 경우에는 20일 이내에 관할 경찰서에 가셔서 변경 사유와 변경 내용을 신고를 해주셔야 되고요. 만약에 내가 해외로 나가서 6개월 이상 체류할 거다라고 하시면은 출국하시기 전에 관할 경찰서 가셔서 어떤 국가로 며칠 동안 여행을 가게 됩니다, 혹은 뭐 일하러 가게 됩니다, 이걸 신고를 하셔야 되고요. 귀국하신 후에도 14일 이내에 경찰서에 가셔서 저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언제까지 이렇게 신고를 해야 될까요? 신상정보 등록의 기간은 내가 어떠한 형사처벌을 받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데요. 벌금형을 받은 경우에는 10년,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금고형을 선고받은 경우에는 15년, 3년 초과 10년 이하의 징역형이나 금고형을 선고받은 경우에는 20년, 사형, 무기, 10년 초과의 징역형이나 금고형을 선고받은 경우에는 무려 30년 동안 신상정보를 등록해야 됩니다. 물론 이 징역형을 선고받은 경우에는 출소한 이후부터 이 날이 기산이 되고요. 일정 기간이 경과한 경우에는 요건을 갖춰서 면제 신청을 하실 수 있는데요. 벌금형을 선고받은 경우에는 7년이 지나면 면제 신청을 하실 수 있고요. 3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형을 받은 경우에는 원래는 15년이기는 하지만 10년이 지나면 면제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신상정보 등록이 이루어지면 성범죄자알림e 같은 사이트에 내 정보가 뜨는 것은 아니냐, 내 주변 사람들이나 내 동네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것은 아닐까 하는 걱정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성범죄자알림e 사이트에 등록이 되거나 그 동네에 어떠한 성범죄자가 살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지를 하는 것은 신상정보 등록 처분이 아니라 등록정보 공개고지 처분을 받은 경우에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공개고지 처분은 일정 요건을 갖춘 경우에 재판관이 피고인의 범죄 전력이나 죄질 같은 것들을 고려해서 필요한 경우에 내리는 처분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정말 중대한 성범죄를 저질렀거나 반복적으로 성범죄를 저지르는 경우가 아니고서는 공개고지 처분이 이루어지는 것은 흔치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상대적으로 경미한 성범죄를 저질렀다면, 그리고 내가 그러한 전과가 많지 않다라고 한다면 단순히 내 정보가 등록만 되는 신상정보 등록 처분이 이루어지게 되는 건데요. 그러면 성범죄를 저지른 경우에는 빼도 박도 못하고 무조건 신상정보 등록 대상자가 되는 걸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방금 전에 예외 없이 전부 다 등록된다고 하셨잖아요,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맞습니다. 모두 다 등록이 되는 것은 맞는데 등록 대상자는 성범죄로 인해서 형사처벌을 받는 경우에 신상정보 등록 대상자가 되는 것입니다. 범죄를 저질렀는데 형사처벌을 받지 않는다고요? 좀 이상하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바로 기소유예 처분을 받은 경우입니다. 기소유예 처분이라는 것은 혐의는 인정이 되기는 하지만 상대적으로 죄질이 경미하기 때문에 굳이 형사재판으로 넘기지 않는 불기소 처분 중에 하나인데요. 이 경우에는 형사처벌이 아니기 때문에 신상정보도 등록되지 않습니다. 기소유예 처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가 이전에 올렸었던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는 성범죄 사건에서 어떤 경우에 기소유예 처분을 받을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변호사랑의 형사전문 채의준 변호사였습니다.